추운 겨울 몸이 사르르 녹는 뜨끈뜨끈한 국물과 한 끼 식사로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소고기 떡만두국을 준비했습니다. 요즘 인스턴트 사골 국물로 끓이는 레시피가 많은데요. 첨가물 있는 육수 대신 국물을 깊고 풍부하게 하는 이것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소고기로 영양이 풍부하고 매끈매끈한 떡으로 깔끔한 국물을 만드는 비법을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맛있는 떡국 만들어 보세요. 맛있는 떡국 첫 번째 꿀팁은 떡을 불려라. 제일 먼저 떡 한 그릇을 미지근한 물에 30분 불려주세요. 냉동실에 오래 있던 떡도 가능해요. 떡을 불리면 표면이 부드럽고 매끈매끈해요. 그리고 전분이 빠져서 국물이 탁하지 않고 깔끔한 떡국을 끓일 수 있어요. 며칠 전 만둣국을 먹는데 궁채 김치를 곁들여서 먹으니까 식감이 너무 좋더라고요. 떡은 부드럽고 쫄깃쫄깃한데 궁채는 오독오독해서 씹는 맛이 있거든요. 궁채는 겨울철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되니까 지금 꼭 한번 드셔보세요. 궁채 김치 레시피는 위에 링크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어요. 다진 마늘 1스푼, 국간장 2스푼으로 베이스 국물을 만들어주세요. 불려놨던 떡은 물에 한번 헹궈서 넣었습니다. 물이 끓으면 만두도 넣어줄게요. 이 만두는 산동 왕만두인데 냉면집에서 한 판에 8,000원씩 파는 찐만두 있잖아요. 맛있는데 속이 꽉 차서 한두 개만 먹어도 배부른 바로 그 만두예요. 쪄서 먹고 떡국에 넣어 먹고 구워서도 먹어봤는데 속 안 터지고 먹기 좋아서 추천드려요. 바로 여기서 맛있는 떡국 두 번째 꿀팁이 나옵니다. 참치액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. 멸치액젓이나 새우젓은 살짝 비린데 참치액으로 하면 비리지 않고 감칠맛은 끌어올려서 국물에서 깊은 맛이 나요. 이제 간을 한번 봐주세요. 저는 살짝 싱거워서 소금을 추가하니까 딱 맞았어요. 우즈키친에서는 집에 있는 재료로 간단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소개해드리고 있어요. 구독하셔서 매주 새로운 레시피를 확인해보세요. 날이 추워서 그런지 저는 뜨겁고 속이 든든한 음식만 자꾸 생각나는데요. 인스턴트 사골 국물 대신 소고기 볶고 참치액 한 스푼으로 간단하지만 깊고 맛있는 떡만두국 꼭 드셔보세요. 이제 24년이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잘 마무리하시고 1월 1일 새해 첫날에도 떡국 챙겨 먹는 거 잊지 마시고 25년 항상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마지막 화면에 나오는 레시피 캡처 잊지 마시고 다음 주에 더 건강한 레시피로 만나요.